안녕하세요. 초보자 게임 이펙트 강좌의 아르카도입니다. 요번 영상은 게임 이펙트 제작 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 해드릴게요. 우선은 첫째적으로 전체적인 형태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전에 그 뭐지 material 쪽에서 설명드릴 때 설명했던 적이 있는데, 처음 이제 이펙트 제작하시는 분들이 additive를 많이 써서 그 발광하는 material이죠. 그 additive 모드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결론적으로 이펙트 제작이 완성됐을 때 형태가 많이 뭉개지게 나와요. 예, 그런 방식이 게임 이펙트에서 되게 안 좋거든요. 형태가 잘 보여야 돼요. 전체적으로 내가 만들고자 하는 그 쉐입이 눈에 딱 들어오게끔 나와야지 이쁜 이펙트가 나와요. 뭐 예로서 젤다를 좀 많이 보기는 하는데 이런 쉐입이 잘 나와야 돼요. 얘 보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원도 있고 이렇게 방사형 이펙트가, 방사형 이 텍스처가 있고 요런 이제 이거 debris라고 하죠. 파편 같은 게 때 눈에 잘 보이잖아요. 예, 이게 지금 additive만 쓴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블렌드, 제가 보기엔 블렌드 자체에서 이제 발광 emissive를 이제 같이 넣어가지고 쓴 걸로 같은데, 이게 additive만을 쓰면은 이렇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뭐 블렌드만 쓴다 그러면 또 블렌드 써가지고 이렇게 발광을 하지도 않겠죠. 예, 이거는 좀 얘네들 엔진이 다를 거야 아마. 뭐 그거 만드는 법도 있으니까 그거는 차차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additive를 사용한다 하도 제가 material 설명드릴 때 뒤에 블렌드 깔고서 additive 깔면은 나오거든요. 잘 쉐입도 잘 나오고 이렇게 발광도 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우선은 뭐 그거는 이제 테크닉적인 거라고 치고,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 쉐입의 형태가 잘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맨 처음에 이펙트 제작을 하실 때 그 스케, 스케치를 하면 좋다고 했었, 했었잖아요. 그때 쉐입을 좀 많이 생각을 고민을 하신 다음에 실제로 작업에 이제 들어가실 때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내가 원하는 텍스처를 우선은 다, 우선은 다 그리세요. 그린 다음에 한 통으로 우선은 다 뿌려보세요. 그래서 쉐입이 내가 원하는 쉐입이 우선 나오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게 먼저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 이 쉐입이에요. 쉐입. 그리고 저거는 이제 카툰 방식이니까 실사 방식에서 이제 보면은 이거 이제 파이널 판타지 십오 쪽인데 보시면은 여기에도 발광은 하지만 이게 지금 뿌연 거는 카메라 저기 쉐이크가 들어가서 그래요. 여기 보면 전체적으로 좀 블러가 다 먹여져 있죠.
보시면은 effect가 shape이 다 살아 있어요. 심지어 이런 라인 같은 부분도 다 이렇게 살아 있어요. 스파크도 다 살아 있고 이 퍼지는 이 느낌도 다 살아 있어요. 이런 거를 shape이 진짜 정확히 딱 나와야 돼요. 딱 봐도 지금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지만 플레이에서 보면 그쵸, 딱 보이죠. 뭔가 느낌이 보이죠. 이게 다 뭉개져 버리면은 그냥 번떡번떡 하는 것처럼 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 shape, shape 고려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초반에 이제 들어갈 때 계획을 잘 세우셔야겠죠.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건 전체적인 형태, shape, shape이 눈에 잘 보이도록 그 형태, 그러면 그 shape을 어떻게 그릴 것인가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타이밍. 타이밍 진짜 중요하죠. 우리가 effect를 만드는데 effect가 멈춰 있진 않잖아요. effect가 움직이잖아요. 방금 타격 같은 것도 팍 하는 느낌이 들어야 되고, 뭔가 터질 때도 빵 하는 느낌이 들어야 되고. 근데 보통 처음에 이제 작업을 하시면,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이걸 그래프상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만약에 이제 내가 이제 뭔가를 만들었는데 폭발하는 걸 만들었어요. 빵 하는 걸 만들었어요. 근데 이걸 그래프적으로 설명해 드리면은 그 빵의 느낌이 좀 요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빵이 여기서 터져요. 잘 안되네. 빵이 이쯤에서 터져요. 그러면은 느낌이 뻥이 아니고 뻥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 뻥, 그 이게 그래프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물리학이에요. 이게 한, 이제 실제적으로 있는 그 느낌을 서-, 하려면은 그래프가 이런, 이런 정비례 그래프가 되면 안 되고 탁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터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쪽 방향에서 이쪽 부분에 터져야 돼요. 이게, 이게 시간이에요. 이게 시간이고 이게 강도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이제 뭐 강도 이제 점 터지는 점이라고 했을 때, 이 터지는 점이 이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터지는 게 아니고 한 번에 빡 하고 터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effect를 제작하실 때 우리는 맨 처음에 사운드가 없이 제작을 하잖아요. 사운드가 없어도 빡 하는 그 느낌이 들어야 돼요. 내가 몬스터를 쳤을 때 피격이 딱 난다 그랬는데 뭔가 사운드가 없는데 맹숭맹숭한 느낌이 든다. 아, 이거 사운드 들어가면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운드가 없이 내가 딱 때렸을 때 팍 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게 타이밍이거든요. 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타이밍 이것만 맞추고 들어가셔도 우선 반은 먹고 들어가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이, 그러면 이 타이밍을 도대체 어떻게 맞춰야 되냐. effect를 많이 보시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해요. 영상을 제일 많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프레임, 제가 전에 프레임 접근법에서 프레임 단위로 보는 법을 말씀드렸잖아요. 프레임 단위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플레이 해가지고 보세요. 팍! 이것도 지금 느낌이 들죠? 탁! 탁 하는 느낌이 들죠? 때렸을 때. 그쵸? 근데 이거는 지금 좀 계속 얘네들 슬로우가 들어가가지고 그런데, 파이널 판타지 걸로 보면은 이것도 보면은 탁! 탁 하는 느낌이 들죠? 때리는 느낌이 들죠? 그쵸? 뭐 이제 뭐 여기에는 부가적으로 쉐이크도 들어가고 카메라 좀 이 느낌 들어가고 해서 그렇지만은 이 느낌이 나야 돼요. 그러려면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다. 타이밍을 맞출 때는 그림판이 어, 타이밍을 맞출 때는 앞에서 터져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파티클을 이제 구상을 하겠죠? 그러면은 뭐 이제 파티클 만들 때 아까 이제 파, 파이널 판타지 같은 거 봤을 때 아까 빈 이, 요런 요런 이런 게 있었고 이제 빛이 있고 스파크가 이렇게 튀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거에 맞추려면은 도대체 어떻게 타이밍을 잡아야 될까 하겠죠? 그럼 우선 글로우가 한 번에 퍽 터져야겠죠. 그럼 글로우, 글로우가 제일 빨리 사라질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그러면 글로우가 이쯤에서 터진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사형 텍스처들도 얘가 스케일이 된, 될 거란 말이에요. 작게 돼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이 정도로 이렇게 계속 퍼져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퍼져나가는 것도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팍 한 번에 여기에서 한 번에 팍 커졌다가 슥 이렇게 커지면은 이 느낌이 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파크는 여우는 식으로 해서 팍 하고 튀기기 때문에 이거는 좀 요런 느낌으로 가줘야겠죠. 그쵸? 아니면은 여기보다 조금 더 낮게 시작해서 이렇게 커지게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타이밍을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타이밍, 타이밍 정말 중요하다. 그러면 지금 두 가지죠. 전체적인 형태, 전체적인 쉐입과 타이밍. 우선 이 두 가지만 맞추셔도 정말 괜찮은 이펙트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기승전결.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마법구를 <clears throat> 작업을 한다고 하는, 하면은 정말 구체만 작업하세요. 정말. 뭐 나는 독속성 뭐 아니 나 화염구를 만들 거야 그러면은 진짜 불이 이글이글한 화염구만 만드세요. 근데 솔직히 그게 포트폴리오가 되기에는 좀, 좀 모자라요. 어, 누구든 다 구를 만들 수 있잖아요. 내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어필을 하려면은 딱 이렇게 이력서를 포트폴리오를 냈는데 어, 이 사람 괜찮은데? 하려면은 많이 꾸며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딸랑 구 이렇게 하나, 하나 있어요. 그냥 구가 이글이글해.
그거는 많이 저희 이점이 안 돼요. 그러면은 그 구를 어떻게 잘 보이게, 잘 이쁘게 만들게 구성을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구가 그냥 생기지는 않겠죠. 뭔가, 뭔가 전에 뭔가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 구가 생성되는 그 방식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뭔가 이렇게 에너지, 에너지가 뭐 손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구가 막 그 불구가 벅 하고 이렇게 일어난다던가 그런 전에 기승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법 구, 불구가. 그러면은 거기에서만 끝나지 않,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럼 그 불구가 어디 가서 부딪혀가지고 퍽 터져서 사라지든, 아니면 내 손에서 이게 완전히 이제 생명을 다해가지고 사라지든, 그게 사라질 때도 그냥 슥 사라지는 게 아니고 뭔가 팍 터지면, 살짝 팍 터지면서 사라진다던가, 뭔가 하늘로 승천하듯이 사라진다던가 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마법구를 만들 때도. 그러면 한 가지 이제 예를 볼까요? 얘 로스트아크인데, 이거 보시면은 격투가가 이제 쓰는 기술이란 말이에요. 자, 보시면은 그냥 얘네를 터트리지 않아요. 그쵸? 모이죠, 지금? 뭔가 이렇게 딱 해서 팍 터지면서 응축된단 말이에요. 기승이죠? 그쵸? 응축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응축됐죠? 여기서 있다가 좀 delay가 있다가 탁 때렸을 때 퍽 하고 터진단 말이에요. 그쵸? 터질 때도 지금 이건 애니메이션을 이제 이렇게 맞춘 거겠죠, 합을. 응축된 에너지를 플레이어가, 캐릭터가 주먹으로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팍 터지죠, 그 방향으로. 그 다음에 shockwave가 착 터지죠. 그쵸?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그냥 나는 보통 만드시면 이걸 <laughs> 만든단 말이에요. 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만드신단 말이에요. 웅웅 하고 있다가 퍽 때리는 것만 만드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 전체적인 영상보다는 이, 이 전체적인 이 앞에 이, 이게 있는 것보다는 힘이 덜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하나 만드실 때, 그래서 맨 처음에 구상이 좀 중요해요. 처음에 작업이 들어가기 전에 스케치도 하고 구상도 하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게 하셔, 하셔가지고 들어가셔야지만이 전체적으로 완성도 있고 이쁜 이펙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기승전결 시나리오 구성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작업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제가 작업을 하면서 보여드릴 때는 될 수 있으면 이거를 맞춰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진짜 이펙트를 좀 만들어서 이 부분들을 이제 같이 이제 설명해 가지고 정말 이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정말 실제 이펙트 만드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